안녕하십니까, 주식탐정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이 바로 퍼스텍이에요. 퍼스텍 어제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 구간에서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사구팔구, 사구팔구 해야 되는 구간인데 지금 매수 타점이 조금 빨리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리기로서는 삼천사백 원 영역을 말씀드렸을 거예요. 삼천사백 원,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에 대한 영역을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 위치가 어디냐? 이 하단이거든요. 삼각수렴 하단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사구팔구, 사구팔구, 여기서 사구, 여기서 팔구, 여기서 사, 팔구, 여기서 내려왔을 때 사는 거였죠. 그리고 나중에 여기 폭이 좁아졌을 때 돌파하면서 거래량 받쳐주면서 올라왔을 때 이때 돌파 타점 잡고 셀이 아니라 buy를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 캔들이 제가 이제 지금 시간이 한 시 십칠 분이에요. 한 시 십칠 분인데 지금 주가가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났어요. 약해요. 제가 이제 처음에 딱 영상을 촬영 시작했을 때 영 점 구 퍼센트 상승이거든요. 오늘 캔들 한번 조금 살펴보면서 지금 내일 당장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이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이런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이제 볼 수 있으니까요. 채널, 채널에 이제 구독이 되기 때문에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삼천사백 원 부근의 영역에서 눌림을 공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눌림을, 눌림에 대해서. 그런데 오늘 캔들을 좀 보자면요, 다 지우고 오늘 캔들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 파동 중간에서 양봉이 하나가 나왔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양봉 보이실 거예요. 오늘 양봉이 여기인데 앞전에 보시게 되면 고점에서 음봉 음봉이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서 종가 기준 저가가 이제 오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여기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삼 퍼센트대에서 올라오면서 삼 퍼센트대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에서 이제 마감이 지어졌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에서 음봉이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캔들을 보면 여기서 양봉이 나왔거든요. 잘 보시게 되면요, 지금 오늘의 위치가 어디였냐 라고 확인을 하시면요, 이 형광색 이십일선, 이십일선이잖아요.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볼 수가 있겠어요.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이십일선 지지받고 이십일선 지지받고, 이십일선을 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십일선 지지받는 영역에서 짧게 짧게 쳐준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뭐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여기서도 뭐 삼 퍼센트 이렇게 짧게 짧게 쳐주면서 주가는 또 반등이 나오기, 나오거든요. 즉 지금 이틀 연속 음봉이 떨어졌던 위치를 오늘 양봉이 잡아주고 있어요. 그런데 폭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캔들을 좀 잘 보셔야 된다. 캔들을 보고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내일 그렇게 되면 음봉과 양봉이 나왔을 때 음봉일 때와 양봉일 때로 나뉠 수가 있겠죠. 이거에 따라서 조금 타점이 변할 수가 있어요. 즉 매매에 대한 전략이 변동될 수 있다는 거예요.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이 시장은요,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아요. 생물과도 같기 때문에 주가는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잖아요. 왜 살아있냐? 매수, 매도, 매도 하는 거는 사람이잖아요. 사람의 심리가 변하잖아요. 심리. 심리가 변하면 매수로 갔다가 주가 올라갔다가 빠질 수도 있고, 빠지다가 다시 올라올 수도 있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바로 이 주식시장이라는 거예요. 타점 받아보고 싶으실 거예요. 지금 고점에 들고 계신 분들에 대한 전략, 전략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앞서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계속 타점, 타점 하잖아요. 타점, 타점 하는데 이 타점이 저는 기본적으로는 어디? 지지, 그리고 혹은 저항. 보통은 주가는 지지와 저항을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왔다가 빠졌다가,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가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지지 저항선을 몇 가지를 설정해 볼 수가 있어요. 이동평균선, 가장 대표적인 이평선, 그리고 저점을, 저점을 연결시킨 추세 혹은 고점을 연결시킨 추세, 그리고 이 추세가 올라오게 됐을 경우에 여기서 나오는 삼각수렴이라는 게 여기서 파생되는 거예요. 이 삼각수렴이라는 개념이 여기서 파생되는 거예요. 여기서 파생되고, 박스권 매매도 요, 여기서 파생이 되는 거죠. 저점이 올라가고 있으면 상승 추세 타고 가는 거고, <clears throat> 하락 추세를 저항을 받고 내려오다가 뚫어내면 추세 돌파, 추세 돌파 보는 거잖아요. 일정하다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박스권이죠. 이런 것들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세의 변화는 뭔지 각종 지표, 뭐 알에스아이라던가 파라볼릭이라던가 parabolic S, 에스아이, 에스아이알 이 정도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뭐 엠에이씨디는 지수 이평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평으로 보면 돼요. 여기서 golden cross, dead cross 나오는 시점 이런 것들 보시면 되고, 주요 지, 이평선 같은 경우에 주요 지지 영역선 이런 자리, 그리고 수렴 자리 이런 자리 보시면 된다는 얘기거든요. 다시 돌아와서 제가 이제 타점 타점 하잖아요. 타점 타점 하는 이유가 실시간에 대한 타점이라서 그래요. 저는 실시간으로 제가 눈으로 봐야 돼요. 안 보면 못 잡아요. 저도 눈으로 보고 현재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저는 물론 이제 호가창에서의 지지 저항도 보긴 하지만 이런 것들, 특히 호가창의 지지 저항을 이용해서 캔들과 캔들 차트, 저는 이거 일 분봉 혹은 틱봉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틱봉 쓰거든요. 이런 틱봉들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면서 중장기적으로 눌려도 상관, 눌, 눌려도 상관없는 자리, 이런 자리를 주로 공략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제가 거래량 나오고 나서 눌림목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혹은 돌파가 나올 때쯤. 예를 들어 볼게요. 한국정보인증이에요. 한국정보인증 제가 이날 영상 찍었다고 그랬어요. 이날 영상 찍었다 그랬어요. 이때 꼬리, 꼬리 달리고 내려왔죠. 윗꼬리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윗꼬리? 이거 매도세다. 이렇게 윗꼬리 달릴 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데 저는 이거 갭 뜨는 거 보고 시초가에 돌파 잡아 들어갔어요. 돌파. 타점 잡아서. 이런 것들을 저랑 같이 하시자라는 얘기예요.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타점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종목명 플러스 타점. 그러면 제가 매수 매도 알려드려요. 지금 정, 한국정보인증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은 퍼스텍이잖아요. 그러면 퍼스텍 종목명에다가 퍼스텍, 퍼스텍, 타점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 종목을 항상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 타점을 제공해 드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종목 시초가 갭 떴는데 들어가기 쉽겠어요? 못 들어가요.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본인이 직접 가능하다라면 안 보내주셔도 돼요. 하지만 이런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해서 보내주셔라. 제가 타점 제공하겠다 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인정을 받고 싶은 사람이에요. 아, 이 새끼 주식 잘하는구나. 볼 줄 아는구나. 이런 걸 보고 싶다는 거예요. 이런 소리를 듣고 싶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이제 퍼스텍 상승할 수 있는 조건들, 얘들은 이슈가 살아있어요. 이슈가 살아있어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상 한 이십 분대 지나서 나오거든요. 좀 길어요, 이 영상. 그때 어제 했던 게 좀 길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인도, 파키스탄, 중동, 러우는 끝났지만 중국과 대만, 그리고 인도와 관련해서 인도하고 중국하고 또 사이가 안 좋아요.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끝났지만 유럽, 유럽을 패싱을 했잖아요. 누가? 미국이요. 미국과 러시아가 유럽을 패싱을 했어요. 패싱을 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걸 거의 끝내가고 있죠. 그러면은 유럽을 패싱을 했어요. 미국에서, 미국에서 유럽한테 뭐라 그랬냐? 유럽은 더 많은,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 말 뜻이 뭐예요? 유럽에 주둔 중인 미군이, 미군에 대해서 비용 돈, 돈 더 내놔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미국 거 수입, 수입 많이 해라. 미국산 제품이나 상품들을 수입을 많이 해서 메꿔라. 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유럽에서는 당장 발등에 불 떨어진 상황이거든요. 폴란드 같은 경우에. 폴란드는 국내 방산 업체에서 생산한 무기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케이 투 흑표 전차, 케이 나인 대표적인 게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뭐 현무도 수입할 것 같다고는 해요. 이건 어디까지나 가설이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쓰고 있는 거는 케이 투와 케이 나인을 지금 새로운 제식 무기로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군비 확장이 될 거예요. 지금 현재 정, 국제적인 정세가 어려워요. 무엇 때문에? 전쟁. 전쟁에 대한 것들 때문에. 험악해요. 즉 험악하다는 얘기예요. 이럴 때일수록 방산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정확하게 이제 말씀드리자면 음봉이 떴을 때, 이때는 내일 캔들, 내일이에요. 내일 음봉이 떴다면 이 종목은요, 어제 말씀드렸던 삼천사백 원에 대한 가격 영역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웨이팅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줄 서서 기다리잖아요. 우리 내려오면 기다, 내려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줄 설 거야. 왜냐? 여기서 음봉이 빠지잖아요. 여기서 뭣도 아니에요. 다만 하, 이틀 동안 하락하던 하락세를 잡아낸 양봉이 오늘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양봉으로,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 빠지게 된다면요, 이 자리는 다시 한번 어, 이게 변곡이 미리 나왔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추세의 연결이다. 추세를 연결하는 어떤 추세? 단기적인 하락 추세를 연결하는 그냥 지속형, 하락 지속형의 지속을 할 수 있는 캔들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음봉이다? 주가 더 눌립니다. 어디까지? 삼천사백 원에 대한 지지 영역까지. 그럼 우린 이 종목은 상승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뭐 때문에? 전쟁에 대한 이슈, 그리고 차트적으로 수렴, 수렴을 해나가고 있는 진행 중이라는 얘기예요. 아이엔지. 진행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 음봉이라면 삼천사백 원에 대한 영역까지 내려오기를 기다리셔야 돼요. 그냥 대기하, 대기하셔야 돼요. 입 벌리고. 어떻게? 입을 이렇게 벌리고 내려와. 요 나무 열매 있으면 이렇게 입 벌리고 있어야 돼요. 팩맨같이 그려놨는데 이렇게 입 벌리고 있어야 돼요. 여기 사과나무라고 할게요. 떨어질 때까지 입 벌리고 기다리셔야 돼요. 다만 제가 내일 추세가 변동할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양봉 때문에. 이게 변곡 캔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일 양봉이 떴잖아요. 어제 종가 혹은 오늘 시가 저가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삼천칠백 원에 대한 지지 영역이 나-, 이 단기적으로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단기 지지선이 발생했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잡으셔야지. 내일 양봉이다? 삼천칠백 원과 멀지 않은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언더 구간에서 매수 대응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눌렸을 때 대신 여기까지 지지부진하게 움직였다? 이 자리는 다시 한번 눌릴 수 있어요. 여기서 내일 양봉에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반드시 올라와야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양봉이 쓰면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거래량은 오늘 거래량보다 조금 많으면 상관없어요. 한 요 정도? 한 오십만 주 정도? 거래량은요, 내일 만약에 양봉, 내일 양봉이다? 거래량은요, 한 오십만 주. 이 정도 나와줘야 돼. 종가 기준으로요. 나와줘야 되고, 양봉이 떠야 돼요. 삼천칠백 원에 대한 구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구간. 그러니까 길지 않아야 돼요. 이 폭이 길지 않아야 돼요. 장대가 뜨면 안 돼요. 그럼 우리는 눌림목 위치에서 확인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확인 매수. 타점 안정, 안정적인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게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이 종목은 내일 캔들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어떤 대응? 타점. 타점이죠. 매매 전략 말씀드렸어요. 그쵸? 이슈도 가볍게 넘어갔어요. 상승할 수 있는 이유거든요. 이게 바로 세력들은요, 그냥 주가를 올리잖아요. 자기네들이 그 물량을 다 받아 먹어야 돼요. 이 물량 받아 먹으려면 돈 들어가고, 돈 들어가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어떻게 이용하느냐? 뉴스를 이용한다는 얘기예요. 시, 시장에 나와 있는 뉴스, 재료, 이것들을 띄우면서 매수세가 붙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력들은 실질적으로 호가창에 매도벽 사이에 있는 것들, 이런 물량을 자기네들이 손실 보고 있는 계좌로 넘겨주거나 혹은 이 물량을 치운다거나 이렇게 하면서 중요한 가격 라인을 올려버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매물대가 쌓여있는, 호가창에서 매물대 쌓여있는 구간에서요. 그럼 이거 물량이 가벼워졌다는 얘기예요. 쭉 가가거든요. 개인들이 그만큼 붙어주니까. 이런 자리에서 세력은 개인들의 매수를요, 불을 붙이는 거예요. 불 붙이는. 불쏘시개 정도로 할게요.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내일 캔들은, 내일 캔들 잘 보시고 매매에 대한 관점을 잡으셔야 돼요. 즉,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타이밍을 잡아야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매매에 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못 알아들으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퍼스텍 타점이라고 보내주세요. 퍼스텍 타점 이렇게 보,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보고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약속드리면서 오늘 퍼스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식탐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